일단은 자전거를 검수를 먼저 할게요. 자전거를 대려 보니까 어디 봅시다. 핸들을 일자로 뒀는데 보시면은 삐뚤어져 있죠? 핸들이 기울었습니다. 이쪽 방향으로요. 그래서 이 핸들 위치를 먼저 바로 잡아줘야 되고요. 그리고 조립이 한쪽이 안 돼 있죠? 그래서 직접 조립을 해줘야 됩니다. 자, 아까 얘기했듯이 이게 비뚤어졌다고 그랬죠? 이것도 좀 센터가 안 맞네? 그렇죠? 좀 잡아주겠습니다. 자, 이것도 센터를 정확하게 맞춰주고요. 잘 조이겠습니다. 됐고요. 다음은 자, 삐뚤어진 핸들 포스트 교정. 폴딩 힌지를 풀어서요, 접어둡니다. 자, 이곳에 보시면 육각 볼트 들어가는 자리가 있는데요. 자, 이 볼트 좀 풀어주세요. 조금만 풀어주면 됩니다. 살짝, 와우, 빡빡하네요. 풀어줍니다. 살짝만 풀어주는 거예요. 이 정도면 될까? 좀 더 풀어줄까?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다시 핸들 포스트를 세워줍니다. 핸들 포스트를 세워주고요. 다시 힌지를 고정을 합니다. 자, 이러면 이제 핸들이 돌아가요. 중심축이. 자, 삐뚤어진 핸들을 이렇게 해서 꺾어서, 그렇죠. 어이구, 돌아간다. 자, 이렇게 바퀴는 움직이지 않지만 돌아가죠? 중앙을 맞춰줘요. 자, 중앙을 잘 보시고 맞춰줍니다. 이쯤이면 되겠는데? 이쯤이 센터인 것 같습니다. 예, 정확하게 십자가 됐어요. 됐나? <laughs> 예, 자, 정렬됐습니다. 자, 핸들바가 정렬이 됐습니다. 이제 다시, 자, 이거를 아까 풀어준 걸 다시 조입니다. 자전거를 샵에서 사는 게 낫겠어요. 그렇죠? 저는 리뷰 때문에 제가 직접 샀는데, 자, 다시 세우겠습니다. 깨끗하게 교정이 됐습니다.
자, 핸들 포스트 교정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다음은 안장 조립할게요. 자, 육경 렌치입니다. 보통 이렇게 하면 다 되는데. <laughs> 자, 어느 정도 볼트를 풀어줬죠? 그럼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이걸 들어서 올리고, 자, 아까 그 볼트를 다시 이렇게 내려오게 합니다. 그 다음 조이시기만 하면 돼요. 자, 이런 방식의 시트 포스트 같은 경우는 이 볼트 조임으로 기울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안장을 수평을 만들어야겠죠? 자, 이게 지금 안장이 이만큼 앞이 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여기하고 이 높이가 같아야 돼요. 책 같은 거 올리셔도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볼트를 풀어줍니다. 풀어주고 이쪽을 조여주면은 안장이 기울어지겠죠? 안장을 센터로 맞추고요. 아, 센터보다 좀 안쪽으로 하겠습니다. 브롬톤 스타일로. 됐습니다. 안장 조립이 됐어요. 완벽해요. 수평이죠? 짜잔 짠 짠 짠. 그리스를 준비를 하고 페달 렌치입니다. 자, 구리스를 여기 이 부분 살짝 묻혀줍니다. 뿅, 뿅. 이 정도만 묻혀주시면 돼요. 그리고 손으로 끼웁니다. 항상 거꾸로입니다. 자, 처음에 손으로 끼우는 이유는 볼트들이 클수록 삐뚤어져서 끼우기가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손으로 끼웁니다. 한번 길을 잘못 잡으면요, 감당을 할 수가 없어요. 나사선이 뭉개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손으로 먼저 조여줍니다. 공구는 이렇게 마지막에 한 번만 쓱 꺾어주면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그렇죠? 페달 설치가 됐어요. 자전거가 처음 오면은 이 피봇을 조정을 합니다. 이게 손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은 기울어져요, 중심축이. 그래서 브레이크 패드가 양쪽이 닿지 않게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뒤쪽도 이쪽으로 브레이크 패드가 붙어있네. 자, 이걸 밀어서 중심축 좀 바꿔줍니다. 그리고 또 브레이크를 쓰다 보면 자기가 알아서 중심이 잡힙니다. 됐어요? 자, 끝난 줄 알았다고요? 아닙니다. 바람 넣어야죠. 자, 이쪽에 보시면은 슈레더 밸브가 사용됐습니다. 열어줄게요. 타이어 옆면에 보시면 PSI 정보가 있어요. 네, 80psi까지 들어갑니다. 굉장히 고압입니다. 로드차 수준인데요. max 80이라고 80은 다 채우지 않습니다. 한 대략 10% 빼요. 70까지만 넣을게요.
여기까지 됐습니다. 마개를 다시 잠가주면 됩니다. 슈레더 밸브는 이게 편해요. 개인적으로 프레스터보다 슈레더를 더 좋아합니다. 프레스터는 잘 망가져요. 됐고요.
El río fluye, nunca solo está, no solo está. El río fluye, nunca solo está, no solo está.